자, 이렇게 수를 다 놓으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핀쿠션 만드는 과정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호박 모양 핀쿠션. 우리가 이제 자수를 놓느라고 원단의 겉쪽에다가 자수를 놓았잖아요. 그래서 바느질을 할 때는 원단의 안쪽에다 바느질을 해야지 얘가 지금 보이게 되죠. 그래서 뒤에다가 도안을 다시 이 동그라미의 도안을 그려야 되는데 동그라미를 잘못 그리다 보면 또 자수가 한쪽으로 치우쳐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시침핀으로 내가 동그라미 그린 부분의 끝을 찍어서 이렇게 군데군데 고정을 시켜주세요. 시침핀으로 먼저 표시를 해주시고 얘를 이렇게 뒤집으신 다음에 내가 동그라미를 그린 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수틀로 그렸죠. 그래서 수틀을 그 위에다가 얹혀 보시고 위치를 얼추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양에 맞춰서 뒤에다가 선을 그려주세요. 작은 수틀로 하신 분들은 작은 수틀 바깥쪽으로 그렸고 큰 수틀로 <laughs> 하신 분들은 큰 수틀 안쪽으로 그렸어요. 자, 이렇게 그려서 바느질선이 보여야 되니까 바느질선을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원단을 시침핀을 꽂아놨던 거는 제거를 해주시고요. 우리가 원단 두 겹으로 바느질을 해야 되니까 그대로 우리가 겉에다 수를 놨죠. 원단 겉과 겉끼리 마주되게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수 놓은 부분이 자수의 윗부분이 되고 여기 수 없는 부분이 자수의 아랫부분이 되죠. 이렇게 두 개를 움직이지 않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그다음에 바느질을 할 건데 우리가 자수실로 바느질 할 경우에는 조금 약해요. 그래서 퀼팅실이나 일반 그 재봉사로 바느질을 하실 건데 내가 바늘땀이 조금 예쁘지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원단의 색깔과 같이 해주시는 게 뒤집었을 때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했는데 옆 모양이 조금 바늘땀이 보여서 안 예쁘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샘플에 갖고 왔을 때 하얀 핀쿠션 보시면 옆에 테두리에다가 수를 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수를 배우신 다음에 나중에 얹으셔도 돼요.
나중에 얹으셔도 되고, 나는 레이스를 다는 경우도 있고, 나는 그냥 보이게 놔둘 거야 라고 하시면은 되도록이면 원단의 색깔과 같이 맞춰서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 동그라미를 다 바느질을 하면은 뒤집을 구멍이 없잖아요. 뒤집을 구멍을 만들어주는 걸 창구멍이라고 하는데, 그 창구멍을 이 동그라미 중 내가 원하는 위치 아무데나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근데 너무 작게 놔줘도 뒤집기 힘들고, 너무 크게 넣어주면 얘가 원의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창구멍을 크게 벌려놓으면 원 모양을 잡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구멍을 이용해서 얘를 좀 뒤집을 수 있겠다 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한 3에서 5cm 정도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 창구멍이라는 부분은 바느질을 안 할 거예요. 여기를 바느질을 하면 뒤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바느질 안 하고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만 바느질을 할 겁니다. 우리 백스티치 배웠죠? 박음질로 하셔도 되고요. 러닝 스티치, 홈질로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 창구멍이 있어요. 창구멍이 있으면은 창구멍 시작점에서부터 바느질을 하고 창구멍 끝부분까지 바느질을 하신 다음에 끝내시면 되잖아요. 근데 매듭이 여기 창구멍 바로 입구에 있으면은 뒤집거나 솜을 넣거나 하는 과정에서 그 매듭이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가 앞으로 소품 만들 거에는 창구멍이 다 있어요. 그때 제가 창구멍 대박음질 하세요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창구멍 대박음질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바느질을 할 때 이렇게 잡고 하잖아요. 바느질선을 기준으로 해서 원단이 좁은 쪽이 바깥으로 나가고 원단이 많은 쪽이 내 쪽으로 와야지 바느질을 조금 안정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건데 바로 여기서 시작하지 마시고 창구멍 대박음질 하세요 라고 하면 창구멍에서부터 1cm 들어간 안쪽, 거꾸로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바느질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cm 안으로 들어온 위치에서부터 홈질이나 박음질 여러분들이 편하신 바느질을 하시면 돼요. 홈질은 러닝 스티치 위에서 들어가서 2mm 정도 앞에 가서 한 땀 올라오고 다시 2mm 앞에 가서 들어가고 다시 2mm 뒤에서 올라오고, 이게 홈질, 이게 러닝이거든요, 스티치에서는. 근데 바느질에서 홈질하세요 라고 하면은 수놓듯이 위아래로 한 땀씩 뜨시는 게 아니라 위에서 들어가서 한 땀 떠서 바로 올라오죠. 이게 홈질이에요. 창구멍까지 다 가셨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려서 내가 바느질 진행할 방향으로 해서 홈질 1cm 정도 바느질 된 거는 무시하시고 홈질로 그냥 쭉 바느질 하시면 돼요.
위아래로 한 땀씩 놓다가 이게 조금 익숙해진다라고 하시면은 한꺼번에 서너 땀 정도는 한꺼번에 뜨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뜨실 때 뒤에까지 바늘땀이 나오셔야 돼요. 또 홈질로 하셔도 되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원단들이 거의 린넨과 자연염색 원단이기 때문에 조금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두꺼워서 나는 홈질이 넓게 나간다. 그러면 바늘땀이 안 예쁘게 보이겠죠, 겉에서. 그러면 박음질, 백스티치. 한 땀 앞으로 와서 올라온 다음에 다시 온 만큼 한 번 더 가면은 백스티치, 박음질이고요. 그 다음에 한 땀 온 거에서 반만 가면 하프 스티치, 반박음질이에요. 그래서 원단의 안쪽에서 바느질 하실 때는 박음질이나 반박음질, 홈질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하셔도 되고, 원단의 겉에서 바느질 하실 때에는 홈질로만 바느질을 하시는 게 퀼트에서 하는 바느질법이거든요. 그래서 원단 안쪽에서 바느질 하시는 분들은 내가 바늘땀이 조금 넓다라고 하시면은 박음질이나 반박음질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하시고, 근데 솜을 대고 바느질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박음질이나 반박음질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홈질이든 박음질이든 반박음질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원단을 이렇게 살짝 제껴보세요. 이렇게 제꼈는데 내가 지금 바느질을 하고 있는 실이 이렇게 뜨고 있다, 실이 보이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거는 100% 솜을 넣어도 거기 바느질한 부위가 벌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꼈을 때 실 안 보이죠? 안 보이게 실의 장력 조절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수놓을 때도 장력 조절 하잖아요. 그래서 바느질 할 때는 장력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원단이 쭈글쭈글 울 정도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실이 원단에 착착 감기는 그 느낌을 연습을 하시면서 중간에 실이 뜨는지 안 뜨는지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홈질이든 박음질이든 반박음질을 하시고, 어디까지 바느질을 하시냐면은요, 여기 지금 창구멍 있는 데 있죠. 창구멍 있는 데까지 홈질이나 박음질이나 반박음질로 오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서 매듭을 짓는 게 아니라 다시 거꾸로 1cm 들어오는 부분까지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지금 설명 들으신 걸로 홈질이든 박음질이든 반박음질 하셔도 되고, 아직 못하신 분들은 수를 놓으셔도 돼요. 예. 불 켜드려야 되죠?
네.
네.